오늘 성경 말씀은 사사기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입니다. 가나안 지역을 호령하던 하솔 왕 야빈은 철병거 구백 대를 보유한 막강한 나라의 왕이었습니다. 또한 왕의 신임이 두터웠던 시스라를 앞세워 삼갈 이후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혹하게 괴롭혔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판하던 선지자는 드보라였습니다. 드보라의 남편은 라피돗이었습니다. 라피돗이라는 이름은 횃불 혹은 번개라는 의미이고 드보라라는 이름은 꿀벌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번개라는 이름을 가진 남자가 아닌 꿀벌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선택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외적인 조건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고대에서는 여자들이 일종의 재산에 속할 뿐 사람의 수를 셀 때조차도 제외되었던 존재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드보라에게 납달리 게데스에 살고 있던 바락을 불러다가 납달리 사람과 스불론 사람들을 모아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전쟁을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드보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바락은 선뜻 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볼산에 납달리 사람과 스불론 사람 일만 명이 모이더라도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시스라의 철병거와 전쟁에서 이길 확률은 매우 낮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드보라는 바락과 함께 다볼산에 올라갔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또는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을 할 때 불문율처럼 지키는 원칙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산 위에 진영을 치는 것이었습니다. 평지는 위험하였습니다. 언제라도 철병거의 습격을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병거를 갖추지 못하였습니다. 병거는 지금의 탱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만 명의 군사를 조직했어도 철병거에 비교하면 소총수일 뿐입니다. 그런데 병거는 탱크처럼 강할 뿐 아니라 기동력도 좋습니다. 그러하기에 병거의 유무는 전쟁에 큰 영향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됐든 아직 병거를 갖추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병거의 기동력을 감당해낼 능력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병거가 쉽게 오를 수 없는 산 위에 진을 치는 것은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사기 저자가 사사 드보라를 통해 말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기 위해 먼저 드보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드보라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에브라임 산지의 라마와 베델 사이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면서 자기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하였습니다. 사사기 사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를 가르쳐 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보라가 여자이면서도 사사의 역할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선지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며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공동체적 문제의 의사결정을 하거나 분쟁이 있을 때 재판을 하는 권위를 갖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왕정시대는 달랐습니다. 역대하 십구 장 팔 절에 보면 여호사밧의 종교개혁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사밧이 개혁이라는 이름으로 만든 재판 조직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이 만든 재판 제도에 따르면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재판을 주도하게 하였습니다. 왕정은 나라의 백성들을 시스템으로 통치하는 구조입니다. 그러니 시스템의 원칙을 갖추어야 사람들 사이에 불만이 없고 왕의 입장에서도 시스템 안에서 예측 가능한 통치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의 문제를 판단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스템 안에서 예측 가능해야 원활한 통치와 왕의 명령이 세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왕은 단지 레위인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대표자들과만 관계를 잘 맺으면 손쉽게 나라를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 즉 왕은 그들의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풍요를 보장하고 반면에 그들은 성전과 왕궁을 중심으로 그 왕의 통치의 정당성을 인정하며 상부상조하는 것입니다. 이런 시스템 속에서 왕과 지배계층의 사람들에게 눈에 가시와 같은 존재들이 있었는데 바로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선지자들은 조직과 시스템 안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돌 무화과 나무 농사를 짓는 사람도 목동도 심지어 여자도 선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은 의롭기 때문에 옳지 않은 것에 침묵하지 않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상대는 누구라도 아니다 라고 외칠 수 있는 사람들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왕과 제사장들 그리고 정치 지도자들이 공공연한 적이 선지자들이었던 것입니다. 왕정시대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서로 팽팽한 긴장관계를 유지하였습니다. 바로 이 시대에 살던 사람, 그 시대를 경험한 사람이 사사기를 기록한 저자입니다. 그래서 이 저자가 과거의 역사를 꼼꼼히 되짚어 보니까 사사시대는 지금과 전혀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주도하고 이끌어가는 지도자의 자격과 사사들이 이끌어가는 다스림의 원칙이 지금의 왕정시대와는 너무나 달랐던 것입니다. 역사를 통해 보니까 재판관이 될 수 있는 조건은 딱 하나, 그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가 였습니다. 성별도 출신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출신을 따지면 삼갈은 안 됩니다. 이름이 벌써 이방인 이름입니다. 성별로 따지면 드보라도 안 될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사기 시대에는 출신과 성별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영이 임했는지 여부이고 그것이 유일한 사사가 되는 기준이었습니다. 이것은 체계화된 교단 시스템 속에 있는 지금 교회들이 주목해야 할 점이라 봅니다. 계속해서 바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은 바락을 소개하면서 바락이 아비노암의 아들이고 납달리 땅 게데스에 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을 보면 바락이 납달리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서 십구 장을 보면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락이 살던 납달리 땅 게데스는 레위 사람들이 받은 마흔여덟 개의 도시들 중에 하나이면서 도피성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도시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레위 지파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 도시가 있는 땅은 납달리 지파가 할당받은 영역이지만 그 도시는 레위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바락은 레위 지파 사람이라고 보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입니다. 이 레위인 군대 장관 바락에게 여자 선지자인 드보라가 다볼산으로 가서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우라고 명하였습니다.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에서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할 수 있는 레위인이 당시 사회적으로 인간 취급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여자 드보라의 명령을 받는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기 때문에 드보라의 명령에 따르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락은 온전히 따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드보라가 함께하지 않으면 싸우지 않겠다고 하였습니다. 결국 이 전쟁의 진정한 지도자는 남자이자 레위 사람인 바락이 아니라 여자이자 선지자인 드보라가 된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글로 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시대 이후의 왕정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했기에 그들에게는 왕 혹은 레위인, 제사장, 열두 지파의 지도자가 그 사회를 이끌어가는 사회였는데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출애굽한 조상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살던 시대를 보니까 이스라엘을 이끌 지도자로서의 권위와 정당성이 그의 출신과 사회적 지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사기 저자가 말하고자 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공동체는 시스템에 의해 운영되는 이웃나라와는 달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서로 연합한 공동체였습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지도자와 요건은 성별이나 출신 성분이 아니라 오로지 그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사사시대와 그 이후의 지금 우리 시대까지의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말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전쟁에도 일종의 낭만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하드라마를 보면 장군들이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대열에서 앞으로 나와 적장끼리 통성명을 하고 상대에게 항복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먼저 겨루었습니다. 성경에서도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을 보면 전장에서 싸우기 전에 둘이 이야기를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라도 이 전쟁에서 그렇게 하였을 것입니다.
아마 먼저 하솔을 대표한 시스라가 철로 된 갑옷으로 중무장하고 나와서 싸움을 독촉했을 것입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에서는 드보라가 나왔을 것입니다. 이때 시스라는 자기가 태양의 아들이라고 소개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스라라는 뜻이 태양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드보라는 자신을 꿀벌이라고 하였을 것입니다. 말벌이나 땅벌이 아니라 꿀벌이라고 하니 시스라가 우습게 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태양의 아들이 아닌 꿀벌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다볼산에 진을 치고 있던 드보라가 산 밑으로 이스라엘 군사들과 함께 내려갔습니다. 이스라엘 군사들은 병거 하나 없었기에 정작 산 위에서 버텨야 했습니다. 내려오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드보라와 시스라가 마주치는 이스라엘 골짜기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건기와 우기의 모습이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기가 되면 이 땅 전체에 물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기에 물이 올라오면 이스라엘 골짜기가 완전히 진흙탕이 됩니다. 드보라는 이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스라는 다볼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려오는 모습을 보고는 그들과 싸우기 위해 병거를 달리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병거가 진흙에 점점 빠지기 시작하여 급기야는 진흙탕에 처박히고 꼼짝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제 철병거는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는 것이 병거에서 내려 싸워야 했는데 철갑을 두른 시스라의 군사들도 진흙탕에 빠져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였습니다. 오히려 무장하지 않은 이스라엘 군사들이 더 유리하였습니다. 결국 병거에서 내린 시스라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는 도망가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습니다. 겐 사람은 지역적으로 하솔과 가깝기 때문에 하솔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았습니다. 또 겐 족속 자체가 원래는 유목을 하면서 시나이 반도 북쪽에 살던 사람들인지라 그 유목민들의 전통대로 자기들이 만나는 사람이 적이든 친구든 모두를 친절히 맞아주었습니다. 시스라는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에게로 도망간 것입니다. 야엘은 자신의 장막에 들어온 시스라에게 우유를 주고 이불로 그를 덮어주었습니다. 시스라는 깊은 잠에 빠졌습니다. 아마 시스라 생각으로는 모세의 장인의 후손의 장막에 숨으면 이스라엘 군사들이 의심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하였나 봅니다. 그래서 마음을 놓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야엘이 장막 말뚝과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에게 가서 그의 관자놀이에 말뚝을 사정없이 박았습니다. 갈릴리 북부를 호령하고 이스라엘을 떨게 했던 그 대단한 장군이 여인의 손에 죽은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드보라의 전쟁 이야기는 그저 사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 소수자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역사의 전면에 드러나게 하시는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는 드보라를 선택해서 사사로 세우셨을까요? 왜 드보라와 바락을 부르셨을까요? 우리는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에서 그 이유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오 장 사 절 오 절 여호와여, 주께서 세일에서부터 나오시고 에돔 들에서부터 진행하실 때에 땅이 진동하고 하늘이 물을 내리고 구름도 물을 내렸나이다. 산들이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니 저 시내 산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진동하였도다. 이것은 출애굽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언자들의 가장 큰 역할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잊었던 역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었던 율법을 다시 기억나게 해서 그들의 현재와 현실을 직시하게 하고 과거를 통해 그들의 미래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드보라는 역사를 아는 여자였고 선지자였습니다. 드보라는 과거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대한 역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의 이유가 과거 선조들이 출애굽 당시 다른 신들을 택하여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받던 때와 다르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드보라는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역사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즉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용하신 것입니다. 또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사람들이 뛰어난 문화와 기술에 눌려서 그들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과거 이스라엘에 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아는 여선지자 드보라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모든 것을 바꿔 놓으신 것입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는 단지 즐거운 승리의 노래가 아닙니다. 이 노래 중간 십삼 절부터 십팔 절에 함께 싸운 이스라엘 지파들의 명단이 나오는데 에브라임 사람, 베냐민 사람, 므낫세 사람, 스불론 사람, 잇사갈 사람, 르우벤 사람, 납달리 사람들이 내려와서 싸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명단의 끝에 길르앗은 요단강 저쪽에 저주했다고 하고 단은 배에 머물렀고 아셀은 해변에 앉아 자기 부둣가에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길르앗 지역에는 갓지파가 살고 있었기에 길르앗은 갓지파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단 지파와 아셀 지파는 해변의 땅을 받은 지파들인데 이 세 지파 사람들이 전쟁에 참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유다 지파와 시므온 지파는 아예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사시대는 끝나지 않은 정복전쟁의 시대였습니다. 다만 공동체의 지도력이 여호수아에서 사사로 이전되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땅의 경계를 나눠주시고 각 지파의 땅만 주신 것이 아니라 그 땅을 정복해야 하는 소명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 소명은 한 지파가 감당할 수 있는 몫이 아닙니다. 열두 지파가 연합하여 함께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도자 여호수아가 죽고 난 후 사사시대로 접어들면서 지파들 사이의 연합의식이 허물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는 그 재앙의 시작을 알리는 서곡이었습니다. 광야 시대와는 달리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난 다음부터 문화적 경제적 수준은 광야와 비교할 수 없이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여호와 하나님의 신앙으로 연결된 지파들이 정착 후 안정적인 삶을 누리면서 정체성이 느슨해지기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는 여호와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느슨해지는 이유가 되었고 지파의 연합이 아닌 결국 지파들 간의 내전까지 벌어지는 비극을 초래하였습니다. 드보라의 노래는 그 징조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세상적인 어떤 조건을 갖춘 사람이 아니라 당신께서 부르신 사람입니다. 즉 하나님의 영이 사로잡힌 사람입니다. 남녀노소 빈부귀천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힌 자를 하나님이 쓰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도 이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믿음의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이 시대에 귀하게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충만히 임해 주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귀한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